안녕하십니까. 11대 총장 후보 김화종 교수입니다. 지금 우리 대학은 큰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저는 총장이 되면 강원대학교를 자랑스러운 대학으로 만들겠습니다. 우리 대학의 역사를 새로 쓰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랑스러운 대학이라고 하면 좋은 대학을 말합니다. 훌륭한 학생들이 와서 공부하고 싶고, 또 교직원이 즐겁게 일할 수 있고, 또 졸업생들이 좋은 데 취업할 수 있는 대학이 좋은 대학입니다. 그런데 흔히 우리가 좋은 대학이라고 하면 전국에서 순위가 몇이다라고 하는 대학 서열화, 이런 인식에 상당히 많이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각 학과가 매력 있는 학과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학과는 어떤 특징적인 교육을 하고 여기를 졸업을 하면 어떤 능력을 갖는지 이것이 잘 알려지고 학생들은 학과를 보고 대학을 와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체적인 좋은 프로그램을 가진 학과들이 많은 대학이 결국은 좋은 대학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조직에서 리더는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대학에서 총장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강원대학교하고 삼척대학은 통합을 한 이후에 또는 통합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대학 운영을 잘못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미래에 좋은 계획을 추진하는 것보다 과거에는 어떤 일 때문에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겪었는지를 잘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리더는 구성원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소통을 잘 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나눈 이후에 행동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총장이 되면 아주 다양하지만 우리 구성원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 대학이 바뀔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정책을 찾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학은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이세돌과 구글 알파고의 바둑 경기를 보고 정말 미래에는 많은 직업이 사라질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3차 산업혁명 때에는 그 기계들이 사람의 노동력을 대체했죠. 이제 4차 산업혁명이 이루어지면 우리의 생각하는 힘까지 컴퓨터가 대체할 수 있게 되고 정말 많은 직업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미래 전문가를 키우는 대학의 교육도 당연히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 대학 교육은 오히려 인공지능 때문에 보다 더 인간적이고 본질적인 교육으로 되돌아갈 것입니다. 생각하는 힘, 창의력, 기획력, 소통하는 힘, 일을 풀어나가는 능력, 이런 것은 절대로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우리 대학은 그 사고력이 강한 교육을 시키는 대학으로 바꾸겠습니다. 신입생부터 졸업생 때까지 독서력은 물론이고 이해력, 사고력, 표현력 또는 소통 능력을 우리 대학의 특징적인 프로그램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아는 것과 그 길을 가는 것은 매우 다릅니다. 우리가 아무리 문제를 알고 해답을 알아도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능력은 또 다른 능력을 필요로 합니다. 저는 강원대학교에 부임한 이래 교내 또는 지자체, 중앙정부에서 여러 자문과 활동을 했습니다. 주로 제가 맡은 일은 여러 부처 간의 이해관계를 조율하거나 좀 복잡한 문제를 푸는 역할을 주로 했습니다. 저는 우리 대학에서도 이러한 역할이 가장 필요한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구성원들의 이해관계를 조율하고 그러면서 우리 대학을 바꾸려면 답을 잘 찾아나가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소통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대학을 정말 학생들이 오고 싶은 대학, 그리고 매력 있는 대학, 그리고 자랑스러운 대학으로 만드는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